안녕하세요. 엑셀팁과 IT의 최은내비입니다. 오늘은 엑셀 함수를 이용해서 감가상각비 구하는 방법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정액법은 상품이 잔존 가치가 될 때까지 매달 같은 금액으로 감가상각비를 구하는 방식입니다. 두 번째로 연수합계법은 상품의 잔존가치, 즉 잔존가액에 따라 매달 감가상각비가 줄어듭니다. 세 번째로 잔존가치 또는 잔존가액은 감가상각비를 제외한 폐기상태의 가격이나 가치를 말하는데요. 상황에 따라 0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첫 번째, 정액법을 이용해서 감가상각비를 계산해 보겠습니다. 내용 연수가 5년이고 잔존가치가 100만원인 복사기를 1,500만원에 구입했을 때 매월 감가상각액은 얼마인가? 그럼 C9에 커서를 놓고 함수 마법사에서 sln 함수를 불러옵니다. 함수 마법사에서 먼저 sln 함수를 검색한 다음 불러옵니다. 비용은 1,500만원이죠. 입력합니다. 1,500만원 입력하고, 두 번째는 잔존가치 100만원, 100만원 입력합니다. 경우에 따라 잔존가치가 0원인 경우도 있습니다. 그땐 0을 입력하면 되고요. 내용 연수는 5년, 매월 계산해야 되니까 5 곱하기 12 합니다. 그리고 확인. 그럼 매월 23만 3천원 감가상각비가 산출이 되었습니다. 두 번째로 연수합계법으로 감가상각액을 계산해 보겠습니다. C15 셀에 커서를 놓습니다. 전제 조건은 같습니다. 함수 마법사에서 syd 함수를 검색해서 불러옵니다. syd 확인. 내용은 정액법과 거의 같습니다. 첫 번째 비용은 1,500만원 입력하고요. 두 번째 잔존가치 100만원 입력합니다. 세 번째 내용 연수 5년 곱하기 12 월로 해야 되니까요. 그 다음 PER는 개월입니다. B15 입력했으면 확인을 누릅니다.
그러면 첫 달 감가상각액은 45만 9천원입니다. 45만 9천원. 나머지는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산출을 하면 됩니다. 감가상각액이 첫 달부터 잔존가치가 될 때까지 매월 줄어듭니다. 연수합계법으로 감가상각액을 계산해 봤습니다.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